잠언 십이 장 십오 절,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세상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입니다. 우리는 종종 성경을 따라 바른 결정을 내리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결과가 따를 것이라고 믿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흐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의 두 말씀은 그런 세상의 냉혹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길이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그의 걸음을 살핀다. 미련한 자는 자기 생각과 감정에 따라 결정을 내리며 그 길이 옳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자주 실패로 끝이 납니다. 예를 들어 압살롬의 이야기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에서 압살롬은 자신의 감정과 욕망에 따라 아버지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키고 그 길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길은 파멸에 이릅니다. 압살롬의 실패는 미련한 자가 어떻게 지혜의 길을 거부하고 자기 길을 고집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잠언 십이 장은 그뿐만 아니라 지혜로운 자도 종종 실패를 경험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결정을 신중히 살펴보고 타인의 좋은 조언을 경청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획을 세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렸다고 해서 반드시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은 사람이 보기에 바른 길이 있을지라도 그 끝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지혜로운 길이 항상 결과가 좋다는 보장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우리가 최선의 계획을 세워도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바르게 살아간다고 해도 상황이 우리에게 불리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세상의 냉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지혜롭게 살려고 하여도 세상에서는 우리가 겪는 고난과 실패가 때로 그저 현실일 뿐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이 사실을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과 실패를 통해 결국 더 큰 영광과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른 결정을 내리더라도 그 길이 때로는 고난과 실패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이 인생에서 겪는 어려움과 실패를 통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헤르만 바빙크는 하나님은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사용하시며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더 깊이 경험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실패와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숙하게 만드시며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성품을 주셔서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하지만 모든 결정이 항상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실패와 어려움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결국 선한 목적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보십시오. 결과가 어떠하든 하나님께 신뢰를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오늘 하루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미련한 자처럼 재앙의 길이 바른 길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사나요? 아니면 지혜로운 자처럼 어느 길도 잘못될 수 있음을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알고 믿고 사나요?
하나님 아버지, 어떤 대안을 택하든 바르게 행동해도 결과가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음을 믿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고뇌와 죽음을 피하실 수 없었지요. 그런데도 주님은 그 길을 받아들여 충성되게 순종하셨으며 그 결과는 새 생명이었습니다. 저도 똑같이 순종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